자, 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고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에코플라스틱이라고 하는 어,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플라스틱 최근 들어서 우상향의 흐름이 나와줬고요. 어, 오늘도 이렇게 십사 점 삼공 퍼센트까지 고점이 만들어지고 종가는 칠 점 이이 퍼센트 사천백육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도 시장이 개판이었죠. 개판이었는데 에코플라스틱은 굉장히 잘 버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에코플라스틱은, 음, 차량 경량화 관련된 종목이기도 합니다. 뭐 내연기관에도 들어가고요. 특히나 전기차, 아, 전기차 관련해서 많이 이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차량 경량화에 지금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어, 최근 들어서 또 수혜를 입, 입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미국이, 어, 인플레이션 방지법이 통과가 됨으로써 이 그 자국에서 생, 생산을 하는, 어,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준다라는 정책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어, 현대자동차가 미국 공장을 신설을 하는데 에코플라스틱이 현대차의 전기차 전용 공장이 건설되는 조지아주 인근의 신공장을 착공 중인, 착공을 준비 중인 것이라는 뉴스가 나와줬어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로서는 미국의, 어, 인플레이션 방지법에 의해서, 어, 현대차가 미국에 이제 짓는 거죠. 어, 현재로 보면 빨리 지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에코플라스틱도, 어, 현대차에 납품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미국에서 직접적으로 현대기아차에 납품이 되, 되리라는 기대감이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는 이렇게, 어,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친 데 있죠. 요때가 바닥권입니다. 바닥권의 가격은 이천칠백 원대부터 한 이천오백 원대 정도가 바닥권을 주로 형성을 하고 있고요. 물론 요때 이천백팔십 원까지 내려온 적이 있으나 금방 회복하는 모습이 또 보여지고요. 이런 바닥권이 튼튼하게 지지가 나오는 걸 화-, 확인하고 어김없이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다는 것은 바닥을 확인하고 올라가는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뉴스로 인해서 뭐 좀 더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근데 그 공장이, 네, 공장이 뭐 뚝딱, 네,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어, 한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의 흐름이, 어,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어, 뭐 당장에 이 종목이 크게 매출이라든가 영업이익이 증가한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이 종목은 작년에, 어, 구월 달에 오천이 원, 오천이 원이 가능한가? 왜 오천이 원이지? 네, 아무튼 이렇게 오천 원 정도의 흐름이 올라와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봐서는 최대 매물대가 이렇게 있어요. 최대 매물대가 이렇게 있고 두 번째 매물대가 요 위에 있는데 여기서 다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어, 희한하게 칠 일선을 잘 지키고 있고요. 그리고 오 일선을 지키려고 하는 의지도 강합니다. 하지만 오늘 거래량이 좀 나와주면서 윗꼬리를 조금 크게 달았고요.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어, 떨어졌어요. 이 점 사 퍼센트 삼십일만 팔천 주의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하락을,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파동, 이 상승 파동은 일, 일단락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조정은 제가 봐서는 한 삼천팔백 원대 정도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고 계신 분들, 뭐 수익권이던가 아니면 보합권이던가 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내일, 내일 시가에 그냥 수익 실현 해 주시고 삼천팔백 원 정도까지 내려왔을 때 그때 다시 이렇게 분할로 매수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손절가는 이 종목 삼천육백 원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신규로 노리시는 분들도 삼천팔백 원대 아니면 삼천팔백 원과 삼천육백 원대 요 사이에서 분할 매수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에코플라스틱 좀 더 장기적인 추세로 바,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상승 추세는, 어, 일단락이 됐고, 어, 조정 후에 다시금 올라가더라도 조정을 한번 겨-, 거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손절가는 삼천육백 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코플라스틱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주식, 아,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